저의 이제 좌우를 이제 사수했던 두 제자 백 퍼센트 합격했습니다. 실강. 네, 일단 박수. <laughs> 어, 오늘 예고드린 대로 금년에 보호직에 최종 합격한 실강 제자, 남학생은 요 앞자리를 사수하는 제자였고, 어, 여학생은 요쪽 앞자리, 예, 저의 이제 좌우를 이제 사수했던 두 제자. 거의 일 년 동안 보호직이 두 명밖에 없었어요. 실강이. 거의 지금 클래스는 보호직이 네 명인가 지금 양다리 사회복지직이랑 같이 하는 분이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백 퍼센트 합격했습니다. 실강. 예, 일단 박수. <laughs> 고소용 제자께서 낯익죠? 휴먼 장학금을 이제 여러 번 받아가지고 이름이 몇 번 나왔어요.
어, 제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여기 앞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수업을 들었었는데 이렇게 앞에 나와서 얘기하니까 좀 어, 새롭고 한데요. <laughs> 저는 일단 일 년만 딱 고생하자는 생각으로 학원에 왔고, 그래서 실강이나 자습 시간 같은 것들을 빠지지 않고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사회복지학 전공이 아니라 처음 배우는 거였는데 그 어쌤의 장학생 모의고사가 있어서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처음에 조언해주신 대로 수업 시간에 강조하신 내용이나 중요하다고 하신 부분을 책에 체크해두고 수업 끝나고 자습 시간에 회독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모의고사를 계속 보고 시험지가 쌓이면 틀린 문제를 회독을 하면서 시간을 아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장학생이 되고 다음에도 또 뭔가 돼야 된다는 생각에 좀 압박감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결, <laughs> 결론적으로는 그게 더 좋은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스톱워치 사용하라고 조언해 주셔서 사용하니까 순공 시간도 알 수 있고, 목표를 세워서 그만큼 하다 보면 또 성취감도 생기고 해서 집중이 안 될 때나 그럴 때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팔월이라서 시간이 좀 남았는데 그래도 내년 시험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건강 관리 잘 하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보호직 합격생 이현우입니다. 어대훈 교수님과 그 일 년 동안 딱 일 년 같이 공부를 했었고 무사히 합격을 했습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저는 시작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수험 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그 시작이라고 할 수 있지만 오늘 수업이 끝나고 나서 첫 복습, 첫 번째 책을 펴는 게 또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어려울 거거든요. 그날 복습을 할 때 펴는 첫 장이 진짜 너무 무겁더라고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오늘 아침에 학원에 나왔잖아요. 일어나는 것만큼 힘들었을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수험을 시작할 때 다잡았던 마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미 가장 힘든 거를 해내고 앉아 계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복습도 그렇고 하루 일어나는 것도 그렇고 새로운 공부 계획을 잡는 것도 그렇고 시작들이 모여가지고 결국에는 결과가 되는 것 같아요. 합격이라고 하는 거는 저한테는 되게 막연했었거든요. 뭐 합격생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무슨 얘기를 해도 남의 얘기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 결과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힘든 선택을 하고 시작을 하셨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요. 공부 얘기도 약간 해드려야 돼요. 제가 계획을 세워가지고 공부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학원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계획을 세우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다른 게 아니라 수업을 했으면 그냥 그날 했던 거를 봐라. 그리고 또 그날 했던 게 뭔지 적어 놓은 게 그냥 순서대로 적어 놓은 게 그냥 곧 계획표인 거예요. 내가 계획을 짤 필요도 없고 그냥 이대로 보면 되고, 하루하루는 좀 힘든데 한 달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그냥 몸에 익어요. 울면서도 막 책 보기 싫은데 막 그 사회복지학 보기 싫은데 하면서도 막 그 책은 넘어가고 있고, 여러분도 이미 이런 습관이 잡혀 계셨겠지만 이런 고통을 안고 그 현직에서 좋은 동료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너 내 동료가 되라.